네, 이번 케이스 스터디는 아주 좋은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마케팅 공모전에서 대상을 수상한 좋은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포인트를 살리냐라는 케이스로 이 경험을 어떻게 수치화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컨설팅한 내용입니다. 제가 보기에 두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쓰리씨 분석에서 어떻게 나의 의도, 이 프로젝트를 왜 했고 이 프로젝트가 어떤 의미가 있었고, 이게 단순히 이분이 처음에는 목표 자체가 뭐였냐면 대상 수상하는 게 목표였어. 물론 대부분의 우리의 공모전 참여는 그게 목표죠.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기업 입장에서 별 감흥이 없잖아. 이 감흥이 올 수 있게 고객 관점으로 재해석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고요. 두 번째는 포피를 분해하는 과정에서 나의 강점과 연결시키는, 그래서 이 경험이 내 강점에서 어떻게 발현될 수 있는가, 회사에 입사했을 때 어떻게 구현될지를 다시 한번 기대감을 불러 넣을 수 있는 문구, 말로 필살기를 재정의하는 그런 케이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중간중간에 제가 이런 포인트를 계속 질문을 하고 꼽아내니까요. 이걸 보시고 여러분의 사례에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봅시다. 자소서. 마케팅 공모전 일 등 수상은 너무 좋은 경험이고요. 쓰면서 어려웠던 점이 뭐야?
고객 선정에 있어서 일단 저는 삼성생명을 생각했는데 이 상품을 만드는 대상은 사실 대학생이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대학생도 이 고객으로 해야 되나?
어, 당연히 해야지. 고객이 하나만 있지 않죠, 보통. 고객 정의하는 방법이 필요하겠네.
그리고 또 저는 여기서 역량을 그래도 하나를 선택을 해야 하잖아요.
음.
그래서 분석력을 선택을 했는데 그게 과연 여기서 분석력이 정말 나오는지 그게 궁금해요.
음. 음. 오케이. 내용을 한번 봅시다. 대학생 고객 유치 방안을 제시하여 십 대를 경쟁을 듣고, 이 결론이죠.
네.
결론 아주 좋고, 공모전 세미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세 명과 함께. 이게 목표로서 유의미한가요? 왜 이 목표를?
취업에 있어서는 스펙이 중요하다 생각을 해서 공모전을 상을 타려고 했거든요.
음. 음. 그러면 벌써 여기가 고객 관점이 없는 거지. 고객 관점으로 설명을 해야죠.
음,
음, 여기 이제 대학생도 있겠지.
그럼 대학생을 위한 상품이 필요해서 했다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런 식으로 얘가 배경이잖아. 배경에 자사가 삼성생명일 거고, 그럼 삼성생명에서 뭘 요청을 했는지 요구했는지가 들어가면 그걸 하기 위한 프로젝트라고 재해석을 해야지.
아, 그러면 고객이 삼성생명 아니라 대학생이고 자사가 삼성생명인가요?
음. 그렇지. 예. 고, 그렇지. 고객은 대학생이고 자사는 이걸 하기 위한 우리 삼성생명이 되겠네. 그게 맞다.
관점을 잘 잡아야겠네요.
음. 고객의 요청이 핵심이죠. 그러니까 일 등을 하기 위한 목표라는 건 별 의미가 없어요.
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근데 자사가 삼성생명이 되는 거야.
음, 네.
그치? 그래서 삼성생명의 요청은 뭐였어요?
대학생 고객 유치를 위한 상품을 만들어 달라.
음. 그래서 최종 목표가 이게 아니지. 실제로 나는 이걸 했더라도 고객 관점에서 한 번 더 해석을 들어가 주는 거지.
음,
이 삼성생명의 목표는 뭐였어요? 대학생 고객을 유치하는 거.
고객 유치.
여기서 수치가 들어갈 수는 없나? 얼마나?
그거는 네.
없었어. 그러니까 내 기여는 설문 진행이 다였어요?
사실 더 많았는데 이,
어, 더 막 요약 압축을 해야지. 요약을 한번 해봐.
저는 일단 연금보험의 필요성을 고민을 했고 그리고 필요성을 분석을 했죠.
음, 음. 고민한 거 말고 액션. 어떻게 분석했어요?
주요 이제 경제 보고서를 분석을 했고 그걸 통해서 연금보험이 얼마나 필요한지.
음. 그럼 분석과 설문 진행이네?
그리고 또 제가 임원들 앞에서 피피티 발표도 했어요.
음, 음, 발표. 이렇게 되겠네.
네.
내 기여는 이렇다. 오케이.
그래서 그 당시에 경쟁사를 봤더니 보험사 대학생 고객 유치. 경쟁사는 어땠어요? 이 몇 개 회사를 조사한 거야?
저희 주요 회사여서 총 세 개?
음. 세 개밖에 안 했어?
그러니까 생명보험은 빅쓰리라고 하거든요.
어. 음. 그러면 이거지. 업계 전수조사지.
음.
표현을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얘네가 잘하고 있는 건 뭐야? 얘 배경으로 들어가 주겠네.
근데 대학생만을 위한 이런 상품은 딱히 없었어요. 왜냐면 대학생이라는 게 솔직히 돈을 벌고 투자할 수가 없잖아요.
그지? 상품 없었어.
네.
음, 세계 전수조사를 다 했는데.
네.
음. 그 그거를 그냥 여기다 적어주면 돼. 딱 정확하게.
음. 네.
그러니까 결국 이 템플릿의 목적은 이거를 조합해서 자소서를 그냥 빨리 완성하기 위한 거거든.
음. 네.
그러니까 누락과 중복이 없이 개념을 수치를 최대한 찾아내고 그걸 문서화까지 가기 위한 전 단계이기 때문에 내용을 이렇게 추상적으로 적으면 안 돼요.
음. 네.
그래서 배경은 이랬어. 그러면 되게 좋은 방법이네. 삼성생명이 되게 좋은 전략을 내놓은 거네.
네, 맞아요.
그지? 그거 자체로 벌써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 그래서 한 결론은 뭐예요? 청춘스타 연금보험 만들었어.
네.
제시를 했어.
네.
어, 그랬고 얘가 어, 대상을 수상했어. 요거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결과죠.
네.
그래서 가입 희망자 칠십 퍼센트, 아, 백 명 이상. 이게 내용이 뭐예요? 좀 왜, 왜 칠십 퍼센트나 희망해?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일단 저희가 설문을 진행했을 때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하는 게 좋냐에 있었을 때 연금보험을 원하는 게 사십일 퍼센트 정도 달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대학생을 위한 연금보험을 출시를 할 건데 그랬을 때 어떨 것 같냐 했을 때 칠십 퍼센트 이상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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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그거야 뭐 사람들이 돈을 안 내니까 그런 거지. 당장 돈 내라 그러면 아무도 안 낼 수도 있는 거니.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죠? 가격 측면을 표현하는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실제로 제품이 나오진 않았나요?
네, 나오진 않았어요. 그냥 이걸 네.
아, 그러면, 그러면 설명이 좀 어렵겠네. 그러면 그냥 예를 제시한 거네?
네, 그러니까 이걸 출시하게 되면 이 정도의 반응이 있을 것이다라는 고 실제는 아니에요.
어. 거기까지구나. 어. 그 결국은 얘가 핵심이네. 그러면 그냥 대상이네. 얘가 결론이네.
네.
그지? 그래, 그래도 뭐 그래도 불구하고 좋아요. 위치는 생명보험의 점유율 일 위. 근데 여기에서 핵심은 뭐였어? 삼성생명에서도 이거를 어떻게 어디서 조사했는가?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어디서 조사를 했는지요?
어. 어떻게? 고객 조사를 어떻게 했어요? 설문을 아까 조사했다 했잖아.
대학교 내에서 설문조사를 진행했어요.
어. 대학교 내에서 어떻게?
사람을 붙잡고.
인터뷰 진행?
네. 설문지를 만들어서 백 명이요.
몇 명이나 했어? 몇 명이나? 백 명 일 대일로?
설문, 네, 설문지를 주고 일 대일로 했어요.
어. 일 대일로 한 거네.
네.
설문조사 진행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이 포피는 결과물과 how를 뽑아내는 거란 말이야.
네.
그러면 구체적으로 모든 질문에 특히 가격은 왜 이렇게 했고 위치는 왜 그렇게 했고 이런 거 드릴 다운에 팍팍 들어가줘야 구체적인 수치화가 되겠죠.
음. 네.
마케팅 어떻게 알렸어요? 그 고객들한테는 어떻게 접근했어?
근데 이게 실제 출시한 상품이 아니라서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까요?
어. 아니 아니 이 설문조사를 어떻게 했냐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 붙잡았어?
네.
아, 그렇구나. 지나가는 사람 붙잡기.
모객행위.
어. 근데 그 사람들이 되게 짜증내지 않나?
아니요.
왜 안 짜증내?
제가 웃으면서 다가갔거든요.
음.
그런 걸 되게 잘해요, 제가.
그래, 의사소통이네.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지금 말할 수 있는 핵심 역량은 결국은 의사소통이죠. 이게 가장 큰 거잖아. 분석력, 목표 달성 세 가지가 들어가네.
네.
역량 구조도에서 봐도 결론적으로 목표 달성을 한 거잖아.
음. 네.
일 등 수상을 했으니까.
네.
그지? 근데 그것에 내가 쓴 거가 의사소통 분석력이라고 그랬지.
음.
이 두 개가 합쳐지면 뭐가 돼요? 실행력.
네.
어, 실행을 하기 위해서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모든 웬만한 성공 경험은 이게 다 있어.
네.
다 설명할 수 있어. 근데 그 중에 더 강조할 만한 거가 사실 의사소통 같은데?
음.
얘가, 얘가 더 핵심 역량인 것 같아.
음.
자, 그래서 요까지 이해한 채로 밑에 한번 넘어가 봅시다. 그러니까 여기 마케팅도 결국에는 무슨 온라인에 쓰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결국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야, 좀 일로 와봐 이래가지고 <laughs> 설문 좀 해봐 이래가지고 지금 한 거 아니야.
그렇죠.
어, 그리고 대상 탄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기업에 들어가도 지나가는 고객 붙잡고 설문조사해서 할 수 있는 거야.
네, 할 수 있어요.
그지? 너무 굉장히 의미 있는 얘기지. 공무원 입사에는 이 목표가 잘못됐어요. 그죠?
네.
이 고객 관점에서 바꿔야 돼.
네.
삼성생명에서 주최한 마케팅 공모전에 참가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다 필요가 없는 문장이지 사실. 배경이 고객 관점이 아니기 때문에 바꾸든지 빼든지.
네.
대학생의 노후자금 재테크 방법에 대한 설문을 진행하였고, 여기 지금 배경이 다 빠져있죠. 당시에 이 삼성생명이 어떤 배경에서 이 공모전을 하게 된 건지, 그리고 업계 조사를 했더니 어, 전혀 없었고 연금보험의 상품 조사를 유의미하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라는 거 여기 들어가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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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야 흐름이 결론을 먼저 딱 제시했고, 그 다음에 배경에 대한 설명이 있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그게 뭔지가 이제 이 내용들이 쭉쭉쭉 밑에 들어가면 되잖아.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어, 설문 얘는 지금 how로 갑자기 넘어갔어요.
음.
음, 참가했습니다 한 뒤에 바로 지금 how로 넘어갔단 말이에요. 배경이 전혀 없어. 그러니까 좀 불친절한 글이에요.
음.
저는 대학생의 노후자금 재테크 방법 설문을 진행했고, 왜? 왜 노후자금이라는 걸로 했어? 연금이니까?
네. 저희가 일단은 그때 당시에 공무원 연금이 굉장히 이슈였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거랑 연관된 상품을 만들어 보자 해서 그럼 대학생들이 노후 재테크를 어떻게 할까?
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음. 그러면 그 내용을 한 줄 정도 적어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삼성생명에서 이런 니즈가 있었고, 우리가 이거를 공무원 연금이 당시 이슈였기 때문에 대학생의 노후자금 재테크라는 키워드로 분석을 시작해봤다.
네. 네.
그런 내용만 들어가줘도 얘가 이게 되게 살, 살죠. 그 당시에 시기라든지 이런 거가 그대로 드러나는 거잖아.
음. 네.
근데 지금 그런 내용이 없이 갑자기 툭 튀어나오니까, 아니 갑자기 왜 노후자금 재테크 방법 물어봤지?
음.
더 좋은 건 있지 않나?
네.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엠이씨한 방법 얘기했죠. 중복과 누락을 없애는 방법.
네. 음.
그 방법을 확인하는 거야. 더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잖아.
음.
노후자금이 아닌 다른 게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걸 안 한 거거든.
네. 음.
연금을 원하는 비중이 이미 이렇게 있어. 조사를 했더니.
네.
근데 이것도 어떻게 조사했는가? 그냥 설문을 진행한 게 아니잖아. 이게 지금 너무 아깝잖아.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laughs> 어?
그걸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백 명을 일 대일 설문조사를 진행했다.
네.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나의 특유의 의사소통 능력, 내 특유의 분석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했다.
음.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그냥 이게 지금 대학생의 노후자금 재테크 방법이라는 접근 어프로치가 되게 좋은 건데 앞에 배경 설명 없으니까 얘가 문맥이 정리가 안 되고, 설문 진행하는 방법이 되게 엣지거든.
맞아.
지나가는 붙잡고 자꾸 앉아봤는데 애들이 앉는단 말이야. 이거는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나의 의사소통 능력을 증명해낼 수 있는 아주 직관적인 행동들이거든.
음.
근데 그게 안 들어가니까 설문 진행 대충 그냥 대학생들 문자 보내고 이런 것 같단 말이야.
아.
이 행동, 이 액션이 되게 강력한 건데 불구하고 좀 살리지 못했다는 게 아쉬웠어.
아하.
그래서 그게 지금 포피에서 저거 지금 이 마케팅 방법이 그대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네.
그 연금보험 원하는 비중이 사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이렇게 했더니 이 어프로치를 가지고 이런 방법을 써서 진행을 해봤더니 연금보험 사십일 퍼센트라는 구체적인 숫자를 얻어낸 거잖아.
네.
그죠?
대학생을 위한 연금보험 상품을 제시했습니다. 이게 결론이야.
네.
그래서 대학생의 니즈를 반영한 이게 내용이 뭐였는지 대략 적어주면 좋겠다. 대학생의 니즈가 어떤 거였는지 핵심적인 거.
보험료가 저렴했으면 좋겠다. 혜택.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 보험 상품을 가입하면 카드사와 연계해서 뭐 스타벅스 할인이나, 그때 제가 딴 게 좀 옛날이라서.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더 적어보시고 이런 내용들을 여기다 적어줘서 뭐 이거 낮은 보험료와 카드 사택 연계한 서비스 등을 포함한 대학생 니즈를 약관 및 보험료에 구성하였습니다.
네. 음. 네.
그 결과 상품에 대한 선호도 조사 칠십 퍼센트 이상인 점을, 이게 뭐지?
이 삼성생명한테 제시를 했, 이게 강점이라는 거를 부각을 했다고.
어. 오. 어, 구성했고 그렇게 제시한 결과 상품에 대한 선호조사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상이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이거를 프레젠테이션에서 설명을 했고 그 결과 육십 대를 경쟁했고 일 등 수상이 됐습니다.
네.
그럼 결론이 딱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건 이거, 이건 이제 결론이야 사실. 요 사이에 지금 내가 얘기했던 이런 내용들이 다 들어가줘야 돼요.
음.
지금 너무 정보가 많이 누락돼 있어.
네.
그러니까 그 결과 육십 대에 수상을 하게 됐고 이거 위에도 적었죠.
네.
그리고 당시 마케팅 팀장이 철저한, 철저한 고객조사와 구체적인 방안 제시야. 방안 제시가 약관 및 보험료 구성이야.
네.
철저한 고객조사가 지나가는 날 붙잡고 설문조사한 거야.
음.
이거 너무 좋잖아. 너무 좋은데 그게 다 소실됐어. 그러니까 잘해놓고서도 왜 일 등 했지? 이런 생각 들게 만드는 자소서예요.
근데 오백 자 내로 써야 하는 상황이라면 그걸 다 쓰게 되면 글자 수가 너무 모자랄.
음. 걔를 줄이는 게 압축의 기술이죠. 그리고 예를 들면은 그렇게 했을 때 이런 문장을 제거할 수도 있겠지. 아, 문장 줄이는 기술도 있어요.
줄이려다 보니 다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럼 뭐부터 적어야 돼? 숫자만 적어주면 돼요. 과정에 있던 숫자. 몇 명 설문조사했고 그들의 니즈는 뭐였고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였고 그걸 구성해서 발표한 결과 육십 대 이루고 수상이 됐습니다. 그럼 뒤에 내용은 빼도 되죠. 다 날라가도 아무 문제 없어. 만약 삼백 자에도 적을 수 있어요.
음. 음.
이 포피만 잘 정리돼 있으면.
그리고 인사이트를 적으라고 하셨는데 꼭 적어야 하나요?
어. 지금 이거 얘기하는 거지.
네.
어. 근데 내가 말하는 인사이트는 이런 내용은 아니에요. 이건 그냥 교훈 정도고, 그게 아니라 예를 들면 고객이 선호할 수 있는 상품을 제안하는 것의 핵심 동인이 뭐다.
어떤, 네.
대학생들한테 이걸 제시해야 된다.
아, 그렇게.
어, 그런 어떤 이, 이거 전략에 대한 다음에 이걸 재생산할 수 있다는 거를 나의 패턴으로 제시하는 게 인사이트지, 그냥 이렇게 느낀 점을 적으라는 게 아니야.
음. 음.
아, 이건 느낀 점이죠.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마무리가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음, 저는 이 컨설팅을 받고 제가 생각해도 이 경험이 너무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제대로 못 녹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수치도 괜찮고 성과도 괜찮았는데 자소서를 쓴 거를 보니까 이형님께서 이렇게 고쳐줄 게 너무나 많았던 거죠. 그리고 저는 글자 수를 줄여야 되니까 이걸 요약과 압축으로 나름의 생각으로 했는데 핵심이 다 빠졌던 거예요. 그래서 이형님께서 짚어주신 거는 글자 수에 제한이 있다면 수치를, 숫자를 더 명확히 써서 그거를 가지고 글자 수를 조절을 해라 라고 팁을 줘서 전 그게 너무나 도움이 많이 됐고요. 그리고 고객 선정에 있어서 전 잘못 짚고 있었는데 고객을 어떻게 선정해야 할지를 알려주셔서 그게 너무 좋았어요.